여러분의 주방을 한층 더 세련되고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비스포크 키친핏 김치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 삼성 Bespoke AI 김치 플러스 포도어 키친핏 Max는 최신 AI 기술과 혁신적인 김치 저장 시스템이 결합된 프리미엄 냉장고입니다.
Artlist dot i o.
포도어 디자인으로 내부 공간을 효율적으로 분리하여 신선한 채소와 김치를 각각 최적의 온도로 보관할 수 있으며, 김치 플러스 기능은 김치의 숙성도와 맛을 최적화해줍니다. 또한 AI 기술이 탑재되어 사용자 맞춤형 냉장 환경을 제공하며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 선택으로 주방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스마트한 기능과 뛰어난 용량, 그리고 정교한 김치 관리 시스템이 결합된 이 제품은 여러분의 주방을 더욱 스마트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